안녕하세요, 덕현입니다. 요즘에 사업자 대출 나오면, 신규 대출 나오면서 너무 바빠가지고 야근도 하고 정말 간만에 바쁘게 하루를 보내네요. 저는 또 오늘 기분이 썩 좋지 않아서 이렇게 맥주 한 캔 <laughs> 하고 있습니다. 혼자 있기 때문에 뭐 맥주 먹어도 별 탈이 없어요. 캔을 잘 치우고 가야겠죠? 오늘 정말 사업자 대출 때문에 바쁜 와중에 굉장히 특이한 분을 만났어요. 분명히 본인이 신청해서 연락이 왔는데 대뜸 전화 받자마자 아이씨 이러는 거예요. 혹시 뭐가 불편하신 게 있으신가요? 왜 그러신가요? 했더니
야, 너 중국년인 거 다 티나.
이러는 거예요. 정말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 너무 놀라서 네? 라는 말밖에 안 나왔어요. 네? 이러니까 어디서 이런 조선족 같은 애가 상담을 해. 저는 정말로 진심으로 태어나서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봐요. 제가 말투가 막 어눌하거나 목소리가 좀 그런 편도 아니잖아요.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한국 사람이에요 이랬어요. <laughs> 어, 어디서 그런 구지부렁을 하냐면서 쌍욕을 하시는 거죠. 처음에는 진정, 진정을 좀 시켜드리려고
그런 게 아니라 신청을 하셔서 제가 연락을 드렸다. 자금이 필요하고 해서 연락을 주신 게 아니냐.
했더니
됐고, 너 같은 말고 너 어디 회사 어디 소속 직원이냐?
물어보셔서 말씀을 해드렸어요. 너 회사 본사 전화해서 너 없다고 하면 어떡할래? 네, 이성의 끈이 끊어졌어요. <laughs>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. 전화해서 있으면 어떡하실래요? 그랬더니 또 막 발작하시면서 화를 내셔서 전화를 그냥 끊었어요. 그 이후에 정말 뻥 안 치고 한 스물다섯 통 정도를 하시더라고요. 전화를 받을 때까지. 제가 막 모르는 전화번호로 계속 연락을 드리면서 대출 받으실래요? 이런 권유를 한 게 아니잖아요. 분명 본인이 원한 대출이었어요. 근데 왜 나한테 그렇게 <laughs> 화를 내는지 이해도 정말 안 가고, 금융 그래도 오래 있었다고 생각하는데 사람인지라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. 심장도 막 두근거리고 저도 전화하고 싶었죠. 전화해서 야이! 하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냥 기도하는 거죠. 다음에는 제발 이런 폭언이나 욕하는 사람 만나지 않기를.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상담을 신청하시니까 그런 분들 만나서 제가 원활하게 많은 걸 도와드릴 수 있기를 뭐 그런 기도를 오늘 했네요. 간만에. 상담 일 하면서 초기에도 저런 분 만나기 쉽지 않았는데 정말 오랜만이었어요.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요. 저희도 <laughs> 다 똑같은 사람인데 저렇게 하시고 싶으신가, 저런 말까지 꼭 해야 하나. 한 캔 거의 다 먹었는데 굉장히 취하네요. 술 먹었기 때문에 킥고잉은 타지 못하고 조금 flex하는 기분에 택시를 타야 될 것 같아요. 앞으로는 이렇게 자주자주 개인적인 이야기도 하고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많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런 김에 구독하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 굿밤!